속보입니다. 아담스 패밀리에 새로운 멤버가 생긴대요. 아기를 만나보실 준비가 됐나요? 라리루의 특별한 이야기를 시청해봐요. 패턴부터 시작해볼까요? 종이를 반으로 접어서 드레스 아웃라인을 그려요. 앞과 뒤를 잘라주세요. 이제 천을 준비하고 마커로 본 떠주세요. 두 개를 잘라주고 글루건으로 붙여줄게요. 이제 뒤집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입어볼까요? 모티시아의 배가 나왔어요. 리본끈을 가슴 아래 묶어주세요. 앞은 라인스톤으로 꾸며주세요. 모티시아는 타고 싶지 않대요. 하지만 밖이 이렇게 더운데 안 탈 수 있을까요? 쉬폰천으로 쇼를 만들어서 피부를 보호해봐요. 천을 더해서 소매를 만들어주세요. 샌들을 신겨줄게요. 오, 내 사랑, 옷 맘에 드세요? 더 으시시한 게 필요해요. 검정 폼폼을 더해서 더 멋지게 바꿔볼게요. 안 보이는 벨트로 쇼를 고정해주세요. 고메즈, 말해줄 게 있어. 괴물 한 명이 더 생기겠는데? 아니, 페스터 삼촌 이야기 하는 게 아니야. 오, 내 사랑, 우리 춤출까? 정말 안 좋은 소식인데? 아가야, 네 아빠 고메즈가 칼 던지는 방법을 알려줄 거야. 칵테일을 마시며 저만의 시간을 보내는 걸 좋아하죠. 엄마! 엄마 어딨어요? 이런, 무덤에서나 조용한 시간을 보낼 수 있겠네요. 초음파를 듣지 못해서 다행이에요. 소리가 엄청 클 거거든요. 박쥐 모양 스티커 폼지로 패턴을 만들게요. 눈을 달아주세요. 깜빡여보세요. 점프링과 스팽글로 쪽쪽이를 만들어주세요. 박쥐 하나, 박쥐 둘. 엄청 많은 박쥐들이네요. 대문에 박쥐를 배치할게요. 가족들이 좋아하겠어요. 노란색 풍선인가요? 이런, 공격적이에요. 나비 모양 스팽글을 준비하고 잘라서 박쥐처럼 만들어 볼게요. 풍선 속에 넣어주세요. 박쥐는 속에 숨기 좋아하니까요. 풍선을 살짝 불어서 검정색으로 칠해주세요. 말린 다음 한 부분을 하얗게 하고 스티커를 붙입니다. 아기라고 적을게요. 철사를 더하면 완성이에요. 아담 패밀리의 사촌들이 아기를 축하하러 모였답니다. 고메즈, 풍선을 터뜨려봐. 그리고 소리 질러보자고.
죽은 꽃들을 가져왔구나. 고마워. 아기를 만들어 볼까요? 에어-드라이 클레이를 틀에 넣어주세요. 손가락으로 펴주고 여분을 제거한 다음 반대쪽에는 물을 좀 발라주세요. 이제 틀을 닫아주고 하루 정도 둘게요. 짜잔! 귀여운 아기네요. 울퉁불퉁한 부분을 네일 파일로 갈아주세요. 수, 수, 수염! 어머, 아기의 첫 한마디예요. 벌써 자기 스타일을 정했나봐요. 찰흙으로 머리를 만들고 눈썹과 눈동자를 페인트로 그립니다. 얇은 펜으로 아웃라인을 그리고 입술과 수염도 그려주세요. 핑크 파스텔을 갈아서 볼과 몸도 칠해줄게요. 정말 예쁜 아기네요. 어두운 미래가 기다릴 거예요. 잠깐만요. 예식을 치러야 돼요. 고대의 마술을 불러서 이 아이의 삶을 시작해볼게요. 우와, 새로운 아기의 탄생이네요. 수염과 머리 좀 보세요. 고메즈, 고메즈를 쏙 빼닮았네요. 검정 폼지로 기저귀를 잘라주고 글루건으로 고정합니다. 생선 뼈다귀 모양의 리본끈도 달아주세요. 널 뭐라고 불러야 될까? 할머니가 또 만들어주기 전까지 기저귀가 잘 버텨야 할 텐데요. 플라스틱 컵 뚜껑을 준비하고 검정색으로 칠해주세요. 천으로 같은 사이즈의 원을 잘라요. 안에다 천을 붙여줄게요. 바깥쪽을 꾸미는 것도 잊지 마세요. 검정 레이스는 딱 맞는 스타일이죠. 머리 마사지 기계의 부분을 잘라준 다음 만든 뚜껑에 연결해주고 레이스로 통과시켜서 아기 침대 틀을 만들어요. 철사를 구부려서 덮개와 모빌을 만들고 천을 더해주면 벌레들이 아기를 괴롭힐 수 없을 거예요. 오히려 아기가 벌레를 괴롭힐걸요? 벌레보단 모빌이 더 좋은 장난감일 거예요. 점프링과 선을 사용해서 고리를 만들어주세요. 데코용 장식들 좀 보세요. 삽과 칼, 톱, 그리고 펜치. 아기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죠. 점프링에 걸어볼게요. 됐다. 퍽슬리가 가지고 놀 장난감이야. 이걸 보면서 중요한 실력들도 쌓을 거라고. 러치가 침대를 둘러보는데요. 할머니는 수면 주문을 걸고 계시네요.
아기 우유병도 만들어 볼까요? 남은 비즈에 플라스틱 뚜껑을 붙여주세요. 플라스틱 스틱을 자르고 위에 더해줄게요. 병을 하얗게 칠하고 알맞는 스티커를 정할게요. 이제 퍽슬리에게 잭오랜턴 병이 생겼답니다. 웬즈데이, 병을 가져다 주렴. 좀 빨리 가져다 줘. 플라스틱 컵에 퍼를 두르고 안은 검정색으로 칠해요. 퍼로 공을 만들고 붙여주세요. 이제 거미의 머리가 생겼어요. 거미의 야광눈이 아이들의 장난감 정리를 도와줄 거예요. 파이프 클리너는 거미 다리로 딱이죠. 하나씩 구부려서 거미 몸통에 달아줄게요. 다 됐다. 차라리 거미가 장난감 정리 좀 도와주면 좋겠다. 엄마가 진짜 거미도 사주시면 좋을 텐데요. 좀비 말을 만들어 볼게요. 지점토로 작은 공 두 개를 만든 다음 서로 붙여주세요. 머리를 만들고 근육과 뼈 모양을 더해주세요. 나무 막대를 고정하고 하얀 아크릴 페인트로 칠해줄게요. 콧구멍과 눈, 그리고 절반을 드라이 브러쉬로 칠하세요. 후크를 입 쪽에 끼워주고 말 굴레를 만듭니다. 비즈를 막대 아래에 더해주세요. 히힝! 이 좀비말은 빠르진 않지만 이웃들을 놀래키게 할 순 있답니다. 이웃들이 아직 도망가지 않았다면요. 퍽슬리, 우리 좀비말이 이상해진 거 알았어? 날 떨어뜨리려고 했다고. 난 몰랐는데. 오늘 거미도 모든 사람에게 못되게 했다고. 뭐가 문제인지 알겠네요. 바로 퍽슬리. 퍽슬리의 파워가 장난감들을 힘들게 한대요. 맞았어요. 이제 엄마가 퍽슬리를 돌보실 거예요. 쉿, 우리 아가. 조용히 잠들어 보렴. 정말 귀여운 말썽꾸러기. 아니야, 얼마나 신사답다고. 모티시아, 너의 어둠 마법을 물려받았으면 좋겠다. 다들 조용! 가족사진 찍을 시간이야. 우리 오래된 앨범을 교체해보자고. 찰칵.
아담스 패밀리와 함께 재밌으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라리루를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하셔서 새로운 영상들을 만나보세요.